좋아하는 사람과 친밀감 높이는 대화법 5가지. 좋아하는 사람과 어색한 분위기, 대화가 끊길까 걱정. 이 5가지만 기억하세요. 대화는 말보다 감정이 중요합니다. 친밀감을 높이는 대화법 5가지. 1. 이름 불러주기. 야 대신 누구누구야라고 불러보세요. 이름을 자주 부르면 친밀도가 확 올라갑니다. 2. 공감 리액션 하기. 아, 그래. 무심한 반응이 아닌. 와, 진짜? 그럼 어땠어? 리액션만 잘해도 대화가 술술 이어집니다. 3. 작은 칭찬 건네기. 너 오늘 되게 밝아 보인다. 칭찬은 상대를 기분 좋게 만들고 나에 대한 호감도도 올라갑니다. 4. 공통 관심사 찾기. 너 이거 좋아해? 같은 질문을 던져보세요. 공통 관심사 하나만 있어도 대화가 끊이지 않습니다. 5. 대화 끝날 때 힌트 남기기. 다음에 그 얘기 더 해줘. 이렇게 하면 다음 만남이 자연스럽게 이어져요. 이 5가지 대화법 오늘부터 써보세요. 더 가까워지는 게 느껴질 겁니다.